오늘은 4월 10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21장 5절로 19절까지 임박한 심판의 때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과부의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가난한 자의 마음을 받으신 예수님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성전을 타깃으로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귀중한 헌물로 꾸며진 아름다운 성전은 날이 이르면 완전히 무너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그 날이 언제냐고 하는 질문과 무슨 징조가 있을 것이냐는 질문에 두 가지로 대답을 하십니다. 첫째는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내가 그라고 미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겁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먼저 전쟁이 일어나 서로 대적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 그리고 난리와 소요가 일어날 것이나 끝은 아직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이 당할 핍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세상 권력자들 앞에 서게 될 때에 할 말을 궁리하지 않아도 될 것은 예수님께서 할 말을 주실 것이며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한 가족들로 인해 핍박과 죽임을 당하는 일도 발생할 것을 말씀하시지만 너희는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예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 끝까지 믿음 안에서 인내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성전의 외형을 보고 아름다움에 반해 교회를 다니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이단과 적 그리스도들이 미혹을 하고 있습니다. 신비주의 신앙이 아닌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만나는 믿음이 있어야 함을 묵상합니다. 가장 가까이 지내며 믿을 수 있는 가족들까지 배신하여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보호해 주신다는 위로의 말씀을 의지하며 오늘도 인내하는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인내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기를 소망합니다.